안녕하세요. 어, 오늘도 혼자 산에 왔습니다. 어, 오늘은 어, 박배낭을 메고 어, 릿지 구간을 어, 등산을 했는데요. 어, 원래는 정상 쪽으로 올라갔다가 어, 반대편 릿지 쪽으로 내려와서 어, 어, 릿지를 살짝 어, 맛을 보는 걸 어, 목표로 하고 있었는데, 어, 오늘 대중교통을 타고 오면서 어, 해프닝들이 좀 많이 발생을 해가지고 시간이 어, 많이 지체됐습니다. 잠깐 쉬면서 어, 어, 여기서 일 박을 할지 아니면 어, 좀 더 진행을 할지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어, 다소 위험한 구간도 있긴 했는데 어, 저는 무사히 암릉 정상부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산 정상은 이 위쪽인데 어, 시간이 좀 늦어서 어, 정상은 찍지 않고 어, 반대편 암릉 구간 쪽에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 버스를 타고 산길을 넘어오면서 멀미를 해가지고 속이 안 좋아서 좀 싱겁게 먹으려고 했는데, 등산하면서 땀을 많이 흘려서 어, 스프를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암릉 코스를 타야 되다 보니까 어, 짐을 최대한 줄이는 게 중요해서 어, 간편식으로 가지고 왔고요. 앞으로 본격적으로 동계 시즌이 시작되면 어, 이런 간편식 위주로 어, 챙겨가지고 다닐 것 같습니다.
네, 어, 밤에 바람이 조금 불긴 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편하게, 어, 잔 것 같습니다. 이제 산이 조금씩 울긋불긋하게, 어, 옷을 갈아입고 있는데 앞으로 단풍 산행도 기대가 됩니다. 이번 산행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그럼 저는 다음 산에서 또 뵙겠습니다.